이런 데가 최소 두세 곳 이상, 대여섯 곳 되는데 경기도가
경기도 주요 정책 수립이나 집행 방안을 논의하고 갈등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상설정책협의체인 도시군 정책협력위원회가 이십이일 오전 수원 라마다 호텔에서 이재명 도지사를 비롯한 스물네 명의 시장군수와 일곱 명의 부시장 부군수가 참석한 가운데 개최되었습니다.
영상을 느꼈는데 재정 여건이나 기타 운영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가운데 설명을 드리는 우려 때문에 교육청에서 적어도 학교 시설을 정하기 위해서 사실 우리 도민을 위한 일이라는 측면에서 또한 그 선정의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고
이날 회의에서는 경기도와 삼십일 개 시군이 도민행복 최우선 실현이라는 공동목표 실현을 위해 기본소득지방정부협의회, 남북평화협력지방정부협의회, 경기교육발전협의회 구성에 합의했습니다. 기본소득지방정부협의회는 이재명 지사가 중점 추진 중인 기본소득 정책을 논의하고 공동 추진하는 기구인데요.
향후에 정부의 사무원한 재정립에 대한 설명입니다.
지방자치단체장이 참여하는 총회와 해당 자치단체의 국장급이 참여하는 실무협의회로 구성되며 기본소득 정책 활성화를 위한 주요 정책 수립과 조사, 실천 방안 연구, 공동대응 등을 하게 됩니다.
재난안전 관련된 경기도에 배정된 도시재생 예산을 확대하자는 이월부터 오월 중에 타당성을 검토하고 그 제가 정리를 한 적 있어요?
남북평화협력지방정부협의회는 지방자치단체 차원의 효율적인 남북평화협력 사업 추진을 위한 기구이고 환경, 농림, 문화예술, 체육, 관광, 보건, 기업 유치 등
경기도가 같이 만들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체육, 문화, 관광 협력은 물론이거니와 좋아지만 여러 가지 파급 효과가 큰 여러 가지 안전 관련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문재인 정부의 사업으로
일곱 개 분야의 국장급 실무협의회와 지방자치단체장이 참여하는 총회로 구성돼 법령 개정과 제도 개선, 홍보 등 지자체 간 남북교류 협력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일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합의로 도와 삼십일 개 시군이 참여를 확정했으며 울주군, 거제시, 보령시, 당진시, 광주 남구청
우리 시장님께서 들은 적이 직접 들은 적이 없기 때문에 아마
시작하겠습니다.
등이 현재 참여 의사를 밝힌 상태입니다.
그럼 개회에 앞서 오늘 회의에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기교육발전협의회는 경기도시장군수협의회가 제안한 협의기구로 주요 교육정책 수립 집행과 관련한 도와 도교육청, 시군 상호 간 협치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육천억을 올해 예산을 승인된 정부에서
경기도와 경기도의회, 경기도교육청, 경기도시장군수협의회, 경기도시군의회 의장협의회가 오 대 협의체 형태로 참가해 교육비 지원, 학교시설 개방 등 교육 현안 사전 논의,
권리 권한을 재정립하자는 취지의 안건입니다.
에서 근처 정리된 도 사무들을 추진을 위한 안건을
교육 관련 법 제도 개선 사항 등에 공동 대응하게 됩니다.
해결합니다.
협의회 구성과 별도로 경기도는 최저임금 인상, 버스기사 근로시간 단축 등으로 인한 버스업체 경영난 해소를 위한 재정 확대와 인력 지원, 도민 생명과 직결되는 응급환자 이송에 필요한 닥터헬기 이착륙장 확보, 그리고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를 수도권 순환고속도로로 명칭을 변경하는 안에 대해서도 시군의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셋째, 행정력 낭비를 막기 위한 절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도와 시군 간 관계에서 도의 일방적 정책 지시보다는 소통과 협치에 바탕을 둔 도정을 추진하겠다는 뜻을 밝히고 구체적 방안으로 도의 정책을 시군에서 선별적으로 골라 도입할 수 있는 정책마켓 추진을 제안했습니다.
또 이 지사는 경기도가 여러 가지 좋은 정책들을 일방적으로 집행하지 않고 각 시군이 선택할 수 있도록 마켓처럼 전시하고 그중에서 필요한 정책들을 시군이 선택할 수 있게 하려 한다면서 마찬가지로 각 시군에서 발굴된 좋은 정책이 경기도 전역에 확대될 수 있도록 그에 상응하는 인센티브를 주는 방안을 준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예, 지금 정영현 설명해 주신 것처럼 첫 번째 안건, 예, 이상으로 협의 안건 네 건에 대한 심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음, 우선 첫 번째 안건은 지난 도지사 임원단 규제, 지역 특성에 맞는 시설은 지역으로 이양하는 것이 옳다는 입장입니다.
이와 함께 이 지사는 또 예측 가능한 행정을 통해 시군의 혼란을 줄일 수 있도록 기획 단계부터 재정 지원 계획을 세워 시군과 공유하겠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우리 시장 선생님들께서 관할 구역 내에서 하시는 일들이 시장으로서 지원적으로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지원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경기도 시장군수협의회에서는 긴급재난문자 승인 권한과 사회복지법인 설립 등 열여섯 개 경기도 사무와 월드컵 경기장, 실학박물관 등 시군에 있는 열 개 경기도 공공시설물 관리권을 시군에 이양해 줄 것도 건의했습니다.
가운데 각 교육장님들이 각 교육청별로 실적을 만들기 위해서 무리하게 예산을 계속해서 하게 전국적으로 지금 행복지구로 강원도와 행복지구라 그 지역의 상황에 맞게 준비되어지고 있는데 이 중앙정부와 협의할 때 그 우리가 허용할 일이 아니라 심각한
또 도시재생 전략 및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의 시군 위임과 도시재생 뉴딜 공모 사업 배정 물량 확대 등을 제안했습니다. 이에 대해 경기도는 도 사무의 시군 이양에 공감을 표하고 정부의 자치분권 강화 기조에 맞춰 도 시군 간 업무 재배분, 사무 위임 조례 개정 등을 단계적으로 추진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통하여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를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아까 모두에서 지사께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한편 이날 협의회에서 도와 각 시군은 정책 공유의 시간을 갖고 시군별로 시행 중인 우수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예, 청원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 경기도 내 기초자치단체들이 갖고 있는 우수 정책을 때 편안하게 별도의 시도에서 다 보여줄 겁니다.
수원 휴먼주택, 고양시 남북표준 시범도시, 용인시 용인 플랫폼시티 개발, 성남시 아동수당 확대, 부천시 광역동 추진 등의 정책이 소개됐습니다.
관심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까지.
지금까지 중앙뉴스미디어 이미애 기자였습니다.